안녕하세요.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. 오늘은 곤지암읍에 위치한 사무소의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토지는 구백사십일 제곱미터, 건물은 백팔십칠 점 일오 제곱미터, 층고는 구 점 오 미터. 용도는 제일 종 근생, 사무소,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또한 하수처리 내지역의 오폐수 직관 연결, 상수도 인입되었습니다. 높은 층고의 내부 화장실과 대형 행거도어가 설치되어 창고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진입로는 차량 오 톤 가능하며 넉넉한 크기의 마당은 주차 공간 충분합니다. 또한 봉현교차로 부근에 위치하였으며 동곤지암 아이씨에서 약 십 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습니다. 오늘은 곤지암읍에 위치한 사무소의 임대 정보를 알아봤는데요. 보증금 천육백만 원에 월 백육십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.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운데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